하, 또 생지랄 생지랄. 이번에는 저번보다 더 했어요. 전부가 있는 앞에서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야이 씨비 새끼비. 어, 근데 중요한 건 내 잘못이 아니야. <laughs> 진짜로. 이건 뭐 얘기해봐야 여러분들이 이해 못하시겠지만 중간 전달자가 그거를 잘못 전달했어요. 어후, 근데 그럼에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했다. 와, 나 진짜 대단하다 정말. 이렇게까지 성장할 줄은. 아니, 호구인가? 싸워야 되나? 수고하세요. 제 직장 동료들이 제 걱정을 좀 많이 해주셨거든요. 아까 그 그지 같은 일에 대해서 아, 괜찮다고 했어요. 아, 실제로 괜찮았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이씨, 그 어떻게 괜찮겠어요, 그쵸? 괜찮은 척 하는 거지 안 괜찮더라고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삶의 낙, 수영 강습을 끝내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도 이 얹힌 게 내려가지가 않아요. 지금 저번에 저번에 옥 팀장이 자기 자리로 오게 해가지고 욱하고, 그래서 옥팀장입니다. 뭐 실명과는 전혀 연관이 되어 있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지금 제가 말하는 것들은 전부 다 허구입니다, 허구. 아, 고소 무서워서 지금 하겠나. 여튼 그 옥팀장이 자기 자리로 불러가지고 욕하고 지랄하고, 그때 제가 느꼈죠. 아, 너무너무 후회된다. 뭐가? 왜 촬영을 하지 않았을까? 그 인간이 나를 부를 때 오 초만 오 초만 생각하고 영상을 찍거나 녹음을 틀어놓을걸. 아, 멍청하게 안일했다. 그렇게 털릴 거 알았으면은 씨, 진정성 있는 유튜브를 내가 못 찍잖아요. 그 리얼한 현장, 그 박진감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다고. 여튼 그거 놓쳤어. 인정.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다음에 또 나를 부르면 그때는 내가 녹화나 녹취를 하겠다 이렇게 했었던 건데 이게 웬걸. 오늘은 지가 왔네, 내 자리에. <laughs> 씨, 나 책상에 앉아있는데 내가 걷다가 어떻게 또 녹음을 키냐, 촬영을 하냐. 아, 오늘도 씨, 오늘은 첫 번째보다 더 했어. 졸라 큰 소리로 이 본부에 있는 사람들 다 들릴 정도로 큰 소리로 나한테 엄청나게 개쪽을 준 거죠. 쌍욕도 하고 물론. 하... 근데 그것도 내가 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넘어갔어요. 이게 진짜 근데 내 잘못이 아니거든요. 진짜 성인군자 다 됐다. 응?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진짜 진짜 좋게 넘어가려고 했었거든요. 원래 참을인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고 하잖아요. 나 지금 두 번 참았다. 세 번째 때는 못 참아. 아, 근데 참을인 세 번은 해야 되는데 아, 안 되겠어. 두 번만 참을게요. 두 번 오늘까지만 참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내 계획은 내일부터는 지금 제가 앞으로 연차 일 일 남았고 그리고 칠 일 근무일이 칠 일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남은 칠 일 그 기간 동안은 제가 매일매일 한 시간 간격으로 녹음을 켜놓을 거예요. 그 사람이 언제 지랄해도 항상 유튜브 각이 나올 수 있도록. 하...
욱팀장 잘 들어라. 내가 두 번까지 참겠다. 이건 내 마지막 자비이자 경고요. 알아들었소? 그리고 만약에 이 인간이 제가 녹음을 한 그게 있는 상태에서 나한테 쌍욕을 한다? 그러면은 모욕죄로 신고할 겁니다. 예? 녹음까지 할 필요 있냐고요? 주변 사람들 증인 내세우면 안 되냐고요? 아, 그런 것도 생각했죠. 근데 그 사람들도 난감하잖아요. 혹시 몰라서 일단은 증인보다는 증거물을 가져가는 걸로. 그래서 일단 이 사이 만약에 한 번 더 개지랄 해가지고 욕하면은, 아 진짜 근데 그 욕도 졸라 위협적이에요. 진짜 한 대 칠 것 같아 나를. 차라리 한 대 쳤으면 좋겠어. 깽값이라도 받게. 나 지금 돈 없거든요 지금. 투자 잘못해가지고. 여하튼 인간 만약에 제가 한 번 더 욕을 먹게 되면은 모욕죄로 고소를 하고 그 과정까지 싹 담아볼게요. 그리고 고소는 당연히 취하해 줄 거예요. 어떻게? 그냥 합의 연락 오겠죠? 그럼 일단 사과 받기 전에 어, 술 한잔 사달라고. 그리고 나 유튜브 찍을 거니까 어, 유튜브 출연해달라고. 그게 내 합의 조건이야. 오케이? 우리 술자리에서 일 대일로 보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. 옥팀장 잘하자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. 아 맞다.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어제 신입이 들어왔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신입이 <laughs> 팀장놈이 저한테 그 짓을 하는 거 보고 오늘 퇴사 발언을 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어제 온 신입이 오늘 나갔습니다. 진짜 이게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참 똑똑하신 분이야. 여튼 저녁밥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안녕.